이거 bottom 아마 또 요싱이랑 쟤네 찢어서 올 거예요 아마.
이번엔 좀 생각하고 플레이할게 그럼.
아마 찢어서 올 거예요 또. 아 위에 볼게요 일단.
오케이.
밑으로 오는 듯? 밑으로 갔다.
밑에 봐. 밑에 볼게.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마인맨이랑.
어 먹었나요?
네, 먹었어요.
안중. 에이션트 에이션트
저희 거 먹죠?
에이션트.
이거 다 먹음.
뒤에 봐 이상해씨.
네. 저 이러면 못 가요.
응 오지마.
어 이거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뒤에 거 먹어야겠다.
맵이라 할만한 듯?
이거 먹어야 될 듯? 이거
그거? 그럼 개구리 못 크는 거 아니야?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 먹어도 돼요?
저가 죽겠는데?
먹어 먹어 먹어.
음.
저 안 죽긴 했거든요.
그럼 됐어. 내가 이거 bottom 몰아 봐줄 거거든.
오케이, 바로 가.
bottom 바로 먹자. 요싱 오기 전에. 바로 가면 돼.
얘 사 렙 나왔어요 이미.
먹었다.
먹었나? 어 다 먹었다. 이번엔 진짜 다 먹었다.
음,
우리 턴이야.
위에 거 나, 나올 거예요.
네.
그냥 빠지죠.
뭐야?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네네.
승자의 가제.
보고 조심하세요.
네.
음 신경 쓸 게 많아지네.
아, 진짜 벽.
마인맨이라 어쩔 수 없다. 저희 거 빨리 치죠 이거 그냥.
음 천천히 그냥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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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그냥.
먹었어요?
요싱 오 레벨.
이것도 그냥 빨리, 빨리 쳐요. 막타 뺏기더라도 빨리 쳐야 돼 그냥. 상대 쿨 도, 돌기 전에.
먹었어요?
네.
거기 혼자야. 거기 혼자야.
너무 많아서 넉지 못하겠다.
음.
상대 요싱 안 보여요.
개구리인지 안 오면.
먹지는 못하겠다.
요싱 여기 있다. 내 쪽에.
음, 루시 위치 보고
네.
그럼 잡으러 가보는
있어.
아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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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마.
것도 괜
내가 먼저 볼게.
위, 위치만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상대 개구니자 봇.
우리, 우리 가재 먹을게요.
개구리 bottom, 개구리 bottom.
개구리 가는 중. bottom 가는 중.
얘네 자리 잡았어요?
와, 뭐 넣으러 온다.
상대 요싱도 안 보여요 지금.
해볼까요?
와.
예, 보죠, 이거? 잘 나오나?
아 이거 요싱 우리 정글 먹을 텐데 너무 꼬였다.
잘 나오나?
저 일단 보고 있거든요.
아 너무 찼다 이거.
치고 있네.
자, 페브로 한 뺐어요.
밀게요. 이거 밀게요.
네, 피킹.
이거 bottom 적 정글 오는 것만 좀 생각해 줄래? 이거 내가 죽으면 아무것도 못함.
오케이.
상대 요싱 가고 있어 거기.
아 탑은 괜찮음.
탑은 이겼어.
top 이거 요싱 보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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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요싱 보자.
아, 못 막았다.
어 이게 들어갔네.
지금 bottom에 아무도 안 보여요.
요싱 보면 돼.
지금 치고 있다. 상대 치고 있어요.
어, 오케이.
이거 보자. 원주 띵땡이.
푸크린, 푸크린 가는 중.
어, 먹었다. 내가 먹었다.
나이스.
넣자
진짜
어
이거.
아, 이거 죽을게요.
억까했다, 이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저 죽을게요. 빼요. 저 죽을게요.
어, 억까 성공했어요?
응, 바로 top 칠 거임?
내가 막 내가 막고 있음. 내가 막고 있음.
불비 넣어. 이거 그냥 줘, 줘, 아래 줘, 아래 줘도 돼.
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뭐야 이거 이거 다 떴다
어, 뭐야, 이거.
유싱 잡아, 유싱 잡아.
이거.
상대가 빼고 들어온 건데, 이거? 응, 이거 말도 안 되지.
탑에 많아요. 탑에 좀 많음.
이거 그냥 주고 아래 직, 이거 그냥 나 바, 바로 주 내려갈 거야.
와, 진짜 억까 성공했다.
이거 더 못해.
오케이.
개굴닌자 여기 있다.
이거 이제 봐보자.
애들은 올라온다.
가능? 아이고 너무
나 풀 없어.
음, 저거 저거 했다.
그냥 중앙 가지고 먹어.
이거 음, 음.
중앙 가지고.
탑에 많다. 이거 바텀 한번 봐도 될 거 같지 않나?
바텀에 일단 마인레인 혼자 서 있어요.
못 볼 거임.
음, 혼자 서 있는데 저거. 야, 안 되겠다. 이거는 아- 그래 안 되겠다. 위 탑 다시 가야겠다. 제로라 다시 탑.
음.
불비 아래로 내려와.
오 분 오 분 오십 초 그거 있음.
불비 아래로 내려와.
네.
내려올 때 조심해. 이거 너무 깊다 거기? 버튼 바로 먹고 빠지자.
일단 넣었어요.
나 거의 다 옴. 나왔다.
어이 건방진 자식.
이거 자마부 숨어있어 그냥.
제가 먹을게요, 저가.
끊었어요.
자마부 숨어있어. 보자 이거.
돌아오라.
상대 요식니스 끊었음.
네, 쓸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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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식니스 여기 있어요 계속.
아우, 마임맨.
네, 상대 마인레인 잘한다.
응, 마이맨 잘해. 이거 궁 조심해.
어.
나이스.
어, 탑 들어가 봄.
어, 잘 밀었다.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오케이.
이거 이번에 와야 된다.
저도 가요?
나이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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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가는 중. <clears throat>
나 피 좀 채우고.
이거 앞에서 시야 좀 봐줄래?
나 궁 있어.
임마맨? 임마맨 봐봐, 임마맨. 어딜 깝쳐, 질라고.
네, 치죠, 치죠?
앞에서
뭐야 이거?
내가 앞에서 해줄게.
봐, 이거. 제라 팔 렙이잖아. 치자, 이거.
베라 다 빠졌어요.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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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빠져, 빠져.
내가 막을게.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불비 궁 써도 돼.
나머지 다 온다.
아니, 이거 하면 돼.
제라 딸피, 제라 딸피, 제라 딸피.
푸크린 궁, 푸크린 궁.
제라 컷.
저 살짝 위험해서 뺄게요.
이거 이거 봐줘 이거.
푸크린 보는 중.
개굴닌자 개굴닌자.
개굴닌자 보는 중. 오케이. 나 바로 올라감.
응.
나도 바로 올라감.
네. 곳에 저가 남을게요, 이거.
한타가 좋아서 쓰고 있어요.
집 갔다가 바로 탑 갈게.
잠만 보는.
버프만 먹고 바로 탑 갈게. 시간 끌어.
라인전 라인전 세고. 탑 안 쳐요.
응, 시간 끌어, 시간.
저 없어요.
마임맨 올라왔다.
시간 끌어.
탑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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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넷.
탑 왔다. 어, 많이 왔음 탑에. 이거 띄워주면
할 수 있어요?
저 이거 상대 이 차에
뛰어주면?
어, 쳤다.
뛰어볼게요.
상대 쳤다. 이거 띄워줘요.
갈게요.
뺏는, 자마고 궁
저거 빼야 돼요. 개굴닌자도 없어요.
한 번 더 할게.
써줘, 자마고 궁 써줘.
아니, 나 이거 못 썼어.
죽었다.
턴이라 못 썼어.
상대 좀 많이 썼다 근데 유나이트.
일 차 주고.
이거 사십 개 들어가면 상관, 상, 이거 괜찮아, 이 정도면.
근데 킬, 킬 들어간 게 조금 아쉽다. 킬 세 개 따인 게.
이런 건 그냥 깔끔히 줬어야 되는 게 맞다 그럼.
어, 어, 맞아.
네, 그냥 저희 없어서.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핑 너무 튀는데?
오, 걸로 뛰는 거 맞아? 오, 깜짝이야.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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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보자, 보자.
틀어 먹을게.
아, 입마맨, 입마맨.
바텀에 근데 점수 많이 넣었어요, 그래도.
잡아줘.
저 내려가 보고 있어요. 그쪽으로 쪼이는 중. 어, 페이지 엄청 많이 떨어졌네.
와, 이
이건 얘네가 동선 잘못 짰다. 이거 이쪽으로 일 차 살아있어서 절대 오면 안 되는데.
음, 보- 집에 가지.
열심히 이쪽에 있고. 탑쪽 시야 잡아. 오십 초 비킨 보고.
음,
비킨 먹고 바로 내려와.
저 십삼 레벨도 곧 나와요, 저.
나 집 갔다 갈 거야, 집 갔다가.
유시니스 여기 있어요.
요싱 무시해도 되거든. 아래 내려와봐.
저 블루 저가 먹을게요.
시하고.
내려가는 중.
내려갈게, 나도.
네, 블루 저가 먹으면 십삼 나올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상대 유시니스 top으로 가는 무빙. 어, 이거 한번 볼 수 없나?
어, 나오겠다.
제라 공 생각해. 이거 공 최대한 아껴보자.
세라 볼게.
음,
세라 보자며. 이거, 이거 못 잡았으면 좀 아쉬운 건데.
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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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가.
저 십삼 나왔어요.
맞죠. 내가 막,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나랑
같이 봐.
루카 올라가, 루카 올라가, 루카 올라가,
루카 막을게. 나랑 루카 막을게.
가는 중.
루카 올라가, 루카 올라가.
루카 올라가요.
집 갔다 가면 안 되지. 아, 타, 탑 먹고 와봐. 십삼, 십삼이야? 십삼이면 탑 먹고.
네, 저 십삼 나왔어요, 저.
아니, 아니, 루카.
그 아쿵 있어. 애들 하나도 안 보이거든?
이게 안에 누구 있다.
어, 그랬다, 그랬다, 그랬다.
어, 안 싸우면 안 되나 그거? 나 십삼 찍고 가고 싶은데.
아니, 그냥, 그냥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할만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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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요.
마임맨, 마임맨, 마임맨. 오케이. 나 궁 안 썼어.
십삼 찍었어요.
에이션트, 에이션트. 궁 썼다, 야. 방해무효. 조심.
가는 중.
시작.
나이스.
개굴닌자 볼게요.
응.
뭐 위에, 위에 먼저 보죠.
제라 오라. 나.
개굴닌자 땄어요?
조심해요, 제라고.
나이스. 치자.
개굴닌자 땀.
칠까, 칠까?
이거 아니,
막아, 막아, 막아.
미드 막, 미드 막으면
싸워도 됨, 싸워도
쌈바야, 쌈바야.
내가 미드 막음.
됨, 싸워도 됨, 싸워도 됨.
힘 먼저 봐요, 푸린.
크림 먼저.
치자.
치죠?
나 궁 있어. 궁 쓸 생각도 할게.
그냥 바로 치면 돼. 바로 치면 돼.
마임맨 감, 마임맨 감.
아, 어, 오케이.
마임맨, 마임맨.
바로 잡고 가죠.
음. 근데 top이 너무 잘 풀렸다. 엄청 잘 풀렸어.
내가 그냥 다 잘 풀렸어요.
탑이 너무 그 집착하는데 우리 그거에 두 명 다 붙어서 때려가지고.
아니.
음, 가제군에 너무 집착하는데?
아, 이거 너무 많이 했네.